이번에는 이제 루나틱하이의 메인 스나로서 대회를 나오게 됐는데 스나이퍼로 하면서 좀 힘든 게 많았는데 그거를 오늘 중요한 경기에서 극복을 하고 좀 어렵게 이겼지만 경기에 이겨서 되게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시즌에는 모든 팀들이 좀 상향 평준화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매 경기마다 좀 힘들게 올라왔던 것 같고 결승 상대인 니드 팀도 잘하는 팀인 것 같아서 걱정이 많이 되고요. 열심히 연습해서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4강에서 삼국지랑 했던 경기가 가장 기억에 남고요.
어디 올지 뻔히 알고 어느 타이밍에 들어오고 모든 걸 다 알면서도 졌거든요. 그래서 그런지 좀 타격이 크긴 컸어요. 아, 지는 거 아닌가 싶기도 했었고.
잘하는 팀은 맞는데 저희보다는 못하는 팀?
메랄드 말고는 없는 팀이어서 메랄드만 막으면 이제 될 것 같아요. 되게 쉬운 팀인 것 같아요.
오늘 오래 경기할 마음으로 오지 않았고요. 빨리 3대 0으로 끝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경표야, 메인 스단 대 메인 스나로 한판 붙자!
아, 뭐야, 저거. 항상 저희 루나틱하이를 응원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결승에서 재밌는 경기로 보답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응원해주시고 이렇게 경기장에 찾아와 주시고 정말 감사합니다. 이제 결승전에서 니드랑 정말 재밌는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현존 최강, 자타가 공인하는 블랙스쿼드 최강 팀이 되겠습니다. 디펜딩 챔피언 루나틱 하이입니다. 자, 루나틱 하이는 8강 풀리그에서 SJ 그리고 뉴첼 레스비를 3전 전승으로 제압하고 4강에 진출했고요. 4강에서는 삼국지를 패승승승으로 승리하면서 결승에 진출했습니다. 다시 한번 루나틱하이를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에 맞서는 팀이 되겠습니다. 혜성처럼 등장한 신생팀. 인터뷰 영상을 보시고 코웃음을 치셨거든요. <laughs> 물론 그때 이제 니드 같은 경우 뒤에 있었기 때문에 니드 선수의 반응은 못 봤습니다만 코웃음을 치셨어요. 그 인터뷰 보니까 어떠시던가요?
저쪽에서 저렇게 말하니까 좀 웃긴 게 저는 저쪽 선수분들 대회 나간 횟수보다 제가 우승한 횟수가 더 많을 거예요, 아마.
그래서 말도 안 되는 소리를 가짜는 소리를 하고 있다.
솔직히 클래스가 거의 중학생이랑 대학생이랑 싸우는 정도인데 저러는 거 보니까 귀엽네요.
체급 자체가 차이가 난다.
원래 그냥 저 몸이 안 좋았는데 인터뷰 들으니까 불타오르네요, 갑자기.
팀원들의 오늘 컨디션 어떻습니까?
팀원들 오늘 올스타전 보셨으니 아실 거예요.
예, 예. 좋다라는. 지금 뭐, 루나틱하이 같은 경우는 한 세트를 내줬잖아요. 요건 좀 걸리. 경기해야 될 선수는 김인재 선수고, 이 선수는 가장 구멍인 것 같다.
저와 비등비등한 선수 한 명 있는 것 같은데, 이게
<laughs> 구멍, 스스로를 구멍이라고.
구승찬 선수가 아닐까.
아, 구승찬 선수.
제가 참 마음이 놓이는 게 구승찬 선수.
예. 어떠세요?
일단 해봐야 될 것 같은데 그냥 사실 그냥 좀 아래로 보고 있어요.
네.
그냥 자신감이 좀 넘쳐요 지금.
예. 그러니까 그렇다면은 뭐 상대팀에서는 가장 경계될 선수는 누구고, 이 선수는 나만큼 구멍이다. 역시 마찬가지로, 네, 이장혁 선수를 꼽나요?
아니요.
누가?
일단은 니드의 메인 스나가 누군지 몰랐어요. 예, 그래가지고 김경표 선수인지 안성우 선수인지 제가 잘 몰라서 그냥 찍어서 메인 스나를, 예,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뭐 서브 스나라고 얘기하니까 저쪽에서 스나 2명, 네, 저 혼자 이게 롱싸움을 펼쳐도 아무 피해 없이 제가 이깁니다.
예. 예, 그러면 안성욱 선수 마이크 혹시 가지고 계시나요? 안성욱 선수. 팀 모두 다 좀 상대에 대해서 자신감을 표현하고 있는데 마지막
이렇게 많이 찾아와 주셨는데 저는 솔직히 걱정스러운 게 니드랑 이제 결승전 무대 하는데 전 솔직히 좀 제대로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저희가 상대가 안 되니까 이게 재밌는 없는 경기가 될까봐, 이렇게 관중에 있으시는 분들이 재미없어 할까봐. 그러니까 좀 저번 시즌에는 되게 흐지부지하게 끝났거든요. 6대 0이라는 스코어가 두 개도 나왔고 두 세트가 나왔기 때문에 좀 긴장감 있게 경기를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제대로 힘 좀 써줬으면 좋겠다.
예, 그리고 이렇게 찾아와 주신 분은 정말 감사하고 루나틱하이 응원해 주신 분 정말 감사하고요.
예.
그에 보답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예, 벌써.
네, 김인재 선수.
자, 김인재.
네.
가장 두려운 선수로 꼽고 있는 김인재 선수인데요.
네, 계속 니드에서도 언급했다시피 이번 시즌에 가장 막강한 선수가 아닐까 이렇게 평가를 받고 있는데 지금 킬 데스도 보면 95kill에 59death예요.
예.
여태까지 선수분들 중에 90kill을 넘은 선수를 제가 본 적이 없거든요.
예.
역시 제가 뭐 설명하지 않아도 샷감에 있어서는 절대적이라고 볼 수 있겠고 뭐 이번 시즌 잔뜩 물오른 모습을 보여주면서 특히나 저번 경기에서 점령전부터 본 경기까지 엄청 압도적인 킬수를 달성을 했었죠.
네.
오늘도 네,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번 시즌 40명의 선수 가운데 스포트라이트를 가장 많이 받은 선수이기도 해요. 자, 정영수 선수입니다.
네. 네, 정영수 선수 루나틱하이의 리더로서 저번 경기보다 이번 경기에 굉장히 길이 길이 기록 남을 그런 명장면을 많이 만들어주셨는데 저번 경기에서는 조금 에임이 조금 빗나가는 모습을 보여줬었죠. 그렇지만 이 선수도 이번 시즌에서 한번 터지면 각성한 모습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도 더 좋은 모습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정영수 선수였고요. 이제 이태준 선수가 여러분께 인사를 드립니다.
네, 이태준 선수 아까 신경전 할 때 여러분 보셨다시피 자신감이 굉장히 넘쳐나는 선수예요. 그래서 저번 경기에서도 스나인데도 불구하고 앞에 나가서 배짱 있게 잘라내는 모습을 보여줬죠.
예.
중요한 순간이 집중력이 아주 탁월한 선수이기 때문에 오늘 뭐 스나 대결에서도 좋은 승률을 거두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메인 스나대 한번 스나전 한번 해보자라고 포부를 밝혔었던 이태준 선수였고요. 자, 과연 이 루나틱하이 두 번째 결승전을 맞이하는 생각은 어떤지. 오, <laughs> 니드?
와우. 지디겨 짓밟아 드리겠습니다. 와, 정말 살벌하네요.
예.
이게 약간 장난반이지만 진담이 아주 섞인 것 같죠?
야, 이거를 지금 못 보잖아요. 니드 선수들은.
네.
야, 이거 봤다면 아까 이어서 진짜 발끈할 수도 있겠습니다.
네, 싸움이 일어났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런 모습입니다.
<laughs> 뭐, 이제는 경기력으로만 말할 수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해서 루나틱하이 두,
모든 자료가 이번 시즌의 최고의 행보는 김인재예요. 그래서
네.
예.
진짜 김인재가 3명 또는 니드의 4명의 rifler들이 어떤 식으로 이제 대항할 수 있느냐. 많은 것들이 걸려있죠. 그리고 김인재가 오늘도 중심을 잡아준다면 김재권, 윤희성이라고 하더라도 이 대회 결승전이라는 무대의 무게감을 생각해본다면 또 한 번 휩쓸 가능성도 있습니다.
네. 뭐, 그, 니드 쪽에서. 네.
그런데도 불구하고 니드가 따라잡히지 않았습니다.
자, 이제.
시작할지도 굉장히 기대가 됩니다.
예. 자, 이제 사전 불판은 좀 깔렸고요.
네.
과연 이제,
이제 손을 풀었으니까 결승전.
또 나오는데요?
네, 니드 팬분들이 지금 여기 자리를 많이 해주시고 계셔서 정말 대단하네요.
예.
이렇게 순식간에.
와, 니드
니드 참 많아서 모르긴 모르겠네요.
김인재 화면 봐야죠.
네, 자, 김인재.
예, 근데
아, 이거 안성우.
예.
그냥
네, 정현수 선수가 정리를 했습니다.
네, 구성찬 선수가 말씀하시죠. 예.
정현수 선수도 스나이퍼 지금 감이 힘들고 있죠.
근데 이거는 쇼맨십이고 이거 양동이거든요.
30초.
예, 이거는 잭이 여기서 시간을 끌고 잡혔어도
아, 이태준.
2탄.
지금은 이명준이 진짜 잘했던 게 많은 연습량이 있었던 걸로 보였거든요.
예. 예. 한 세트, 한 라운드 내주고.
그러니까 1라운드의 오더를 B5를 다시 이거 놓치면은 이태준이 과연 두 번 실수할까요?
예.
그렇죠.
야, 역시.
예.
그러니까 한 번 놓쳤을 때 또 한 명이 들어왔던가 그랬어야
이거 무리예요, 무리.
또!
되는데
나오면 안 돼요.
여기.
나오면은 그러니까 이렇게 눈에 보이는 식으로 힘으로 밀려고 그러면 루나틱하이
이태준! 예.
야, 이태준 3kill.
아, 혼자 다 했네요.
이태준을 너무 짧게 봤어요.
네, 혼자 다 했어요, 이태준 선수.
예.
야, 그렇죠.
하지만 4대1,
마무리.
네, 이태준이 정리를 했습니다.
네. 전반 라운드를 첫 번째 라운드만
뭐 디펜딩 챔피언다운 모습 계속 보여주고 있네요.
네.
올랐죠.
아까 그 2, 3, 4라운드에서 니드가 보여주고 싶었던 흐름이 이거거든요.
네.
빨리
위폭 조심해야 돼, 위폭.
했어요, 지금. 예.
네. 자, 이렇게 해서 후반전 두 번째 라운드의 경기를 마무리 지어버리고 있는 루나틱 하이입니다.
네, 1라운드 전반 1라운드를 빼고서는 단 한